네, 여러분의 건강 챙겨드리는 웰빙 보감 시간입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습니다. 출퇴근하면서 보면 길가에 얼음이 얼어있는 것 많이 볼 수 있는데 운전하시는 분들 특히 조심해야 되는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겨울철 차량 관리와 안전 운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용진 정, 정비 전문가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겨울철에 운전할 때는 특히 조심해야 될 일들이 많은데 워밍업을 해야 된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어, 해야죠. 예.
어느 정도나 해야 되는 건가요?
네, 겨울철에는 시동을 걸고 한 일, 이 분 정도 워밍업을 해줘야 엔진을 보호하고 원활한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지나친 워밍업은 오히려 해를 줄 수 있습니다. 예, 냉각수 온도 바늘 게이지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땐 워밍업이 됐다고 보셔도 됩니다.
음.
네.
네, 네.
예, 보통은 아무리 추워도 오 분 정도 정도면 워밍업이 됩니다. 예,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엔진이 식어 있을 때 시동을 걸면 알피엠이 천오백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네.
네.
예, 겨울철이 되면 알피엠이 높아지고 큰 소음으로 그 차가 이상이 있다고 문의가 많이 옵니다.
네.
예, 이것은 빠른 시간에 엔진을 데우고 차가운 엔진 온도로 그 불완전 연소와 또 시동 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네.
예.
근데 정말 바쁜 출근길에는 일, 이 분도 급할 때가 있어요.
음, 네.
그럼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출발할 수 있는 <laughs> 방법은 없는지요?
예, 일, 이 분 정도면 엔진의 온도가 올라가고 엔진 오일이 순환될 수 있습니다.
네.
예, 하지만 미션 쪽은 아직 차가운 상태이기 때문에 급격하게 출발하면 미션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네.
예, 그래도 정 급하게 가셔야 되겠다면 그 시프트 레버를 D와 R 쪽으로 한 서너 번 정도 움직여 주시면 미션의 오일이 순환되기 때문에
아.
네.
네.
예, 무리가 덜 가게 됩니다.
네.
네.
겨울철에는 일, 이 분 정도는 그 워밍업을 하는 게 좋은데 궁금한 게 그러면 가솔린 차량은 그런데 디젤 차량이나 엘피지 차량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예, 질문 잘 하셨는데요.
네.
<laughs> 예, 중요한 내용입니다.
<laughs> 네.
음.
디젤 차량은 시동, 시동을 걸기 전에 예열을 해줘야 되고,
네.
아.
예, 반대로 엘피지 차량은 시동을 건 후에 예, 예열을 충분히 하고 워밍업을 해야지만 시동이 꺼지지 않습니다.
예.
네. 예, 디젤 차량은 시동을 걸 때 우선 열쇠를 온 위치까지만 돌려줍니다. 그러면 계기판 예열 표시등에 불이 들어왔다가 오, 육 초 정도 지나면 표시등이 꺼지는데요.
네.
음. 이때 시동을 걸면 됩니다. 디젤 차량의 경우 가솔린 차량처럼 점화 플러그가 없고 공기를 가열해 폭발하는 압축 착화 방식이기 때문에 공기를 가열해줘야 시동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네.
예, 그리고 엘피지 차량은 시동을 건 후 예열을 해줘야 합니다. 예열을 하지 않고 운행하면 가속을 해도 엔진에 힘이 없고 심한 경우에는 정지할 수도 있습니다. 또 엘피지 차량은 시-, 영하 십오 도 이하에서는 시동이 잘 걸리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 온도에서는 엘피지가 기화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네.
따라서 추운 지역으로 이동할 때에는 현지 엘피지 충전소에서 프로판 함유량이 충분한 엘피지로 충전해 주셔야 됩니다.
음.
네.
네. 그럼 저런, 저런 방법을 통해서 출발은 했어요. 그럼 이제 주행하는 것이 문제인데 겨울철에는 사실 눈이 좀 쌓여 있어서 운전하기 좀 어려울 때가 많은데 눈길 주행 요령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겨울철 최고의 운전 기술은 서행입니다.
네.
예, 출발하기 전 점검 사항부터 말씀드리면,
<laughs>
예.
예, 우선 출발하기 전에 브레이크 호스와 앞 휀다 안쪽을 점검해서 눈이나 얼음이 있으면 제거해야 합니다.
네.
네.
쌓인 눈이나 얼음 때문에 방향 조절이 잘 안 돼서 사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타이어 안쪽을 점검한 걸 확인해 보시면, 예, 그쪽을 점검하셔가지고 이물질을 제거해야 됩니다.
음.
두 번째, 눈길에서 자동차 출발 자체가 어렵습니다. 예, 이때 수동 변속기 차량은 이 단 기아를 사용해 천천히 출발하면 됩니다. 자동 변속기 차량은 홀드의 위치 스위치를 켜시고 운전하시면 부드럽게 출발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저 홀드 스위치에 불이 들어왔죠?
예.
네.
예. 예, 눈길에서는 이 단, 삼 단 기어만으로 운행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또 눈길에서는 스노우, 스노우 체인이나 스노우 타이어가 꼭 필요합니다.
네.
만약 없다면 한 가지 방법은 앞차가 지나간 타이어 자국을 따라가면 미끄럼을 다소
아.
아, 그것도
줄일 수 있습니다. 예.
예.
방법이군요.
네. 예, 또 눈길에서 브레이크를 사용하면 차체가 미끄러지기 쉬우므로 여러 번 나누어서 밟아주어야 합니다.
네.
예.
네.
예, 급브레이크는 아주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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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눈 외에도 이렇게 날씨가 추워서 도로가 뭐 미끄러지고 얼어붙어서 응급 상황이 닥치는 경우가 사실 꽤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이럴 경우에는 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요?
네, 겨울철에는 추운 날씨와 미끄러운 빙판 때문에 돌발 사태가 벌어지기 쉬우니까 응급 대응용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겨울에는 노면이 미끄럽다 보니 특히 커브길에서 미끄러지기 쉽습니다.
네, 네.
이때 원하는 방향으로 핸들 조작 각도를 더 크게 합니다. 그리고 악셀레터 페달을 놓아 차의 무게중심을 앞으로 이동시켜 조향력을 크게 합니다. 차의 회전 반경이 커서 차체가 길 바깥으로 밀려나가는 경우 전륜구동 차량에선 핸드브레이크를 걸어 잡아당기면 회전 반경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차를 빠져나오도록 하기 위해 과도하게 가속 페달을 밟으면 타이어가 슬립되어서 변속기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예.
이럴 경우는 무리하게 악셀 페달을 밟지 마시고 주변에 있는 모래나 헝겊을 이용해서 타이어가 빠진 쪽에 넣어주시고 또, 어, 눈길 출발할 때처럼 수동 변속기는 이 단,
네.
음.
네, 네.
예, 자동 변속기는 홀드 모드로 놓고 서서히 빠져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음, 진흙탕에 빠져 있을 때 그
네.
예.
대처 요령 말씀해 주시고 계신데 또 다른 뭐 팁은 없나요?
예.
어, 일단 그 고객들이 놀래다 보면은 자꾸 가속 페달을 밟게 되면 더 빠지게 됩니다.
네네.
네네.
그럴 때 서서히 홀드나 이 단으로 해서 나오게 됩니다.
홀드로 놓고 천천히 나오라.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근데 자동 변속기 옆에 보면 정말 기능들이 많아요.
음.
그런데 무슨 기능인지 모르고 사용을 못할 때가 많은데 일단 겨울철이니까 겨울철에 꼭 필요한 기능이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네, 겨울철에 필요한 기능은 티씨에스와 홀드 모드가 있습니다.
예.
네.
예, 티씨에스는 Traction Control System의 약자로 미끄럼 방지 장치인데요. 미끄러지기 쉬운 노면에서 구동 바퀴가 미끄러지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작동시키게 됩니다. 각각의 타이어를 독립적으로 제어해서 악천후나 험한 길에서 주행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티씨에스 표시등이 꺼져 있을 때 사용 중이란 뜻이고, 표시등이 켜져 있다면 경고의 의미로 티씨에스 제어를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네.
음.
만약 버튼을 눌러도 계속 켜져 있다면 정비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네.
예, 홀드 모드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눈길이나 미끄러운 도로에서 기어 변속을 줄이고 용이하게 출발하고자 할 때 사용합니다.
네.
네.
저는 요즘 뭐 기름값이 비싸기 때문에 디젤이나 엘피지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이 같은 차량들은 겨울철에 어떤 주의를 해야 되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연료와 엔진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주의할 점이 많은데요.
네.
예, 우선 디젤 차량은 겨울철에는 되도록 연료를 가득 채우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연료가 비어 있으면 그 빈 공간 속에 있는 그 수분이 있는데요. 그 수분이 차가운 바깥 온도 때문에 물방울로 맺혔다가 얼어붙어, 얼어버리, 얼어버립니다. 예,
예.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 얼은 것 때문에 시동이 걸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연료를 가득 채워줘야 시동 걸기에 원활합니다.
음.
네.
네네.
예, 엘피지 차량은 시동을 끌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먼저 연료 공급 스위치, 엘피지 스위치를 차단한 뒤 일 분 정도를 기다렸다가 시동이 완전히 꺼지면 열쇠를 빼셔야 합니다.
음.
네.
잔류가스가 남아있으면 그 잔류가스가 얼어버리기 때문에 다음날 시동을 걸 수가 없습니다.
아. 아,
네.
네.
그렇군요. 이 겨울철 아침에 굉장히 추울 때는 아침에 출근길 굉장히 바쁜데 앞에 이렇게 성에가 껴 있으면 그거 치우고 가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근데 어디에 세워두느냐에 따라서 이런 현상을 좀 막을 수 있다면 편할 것 같은데요.
예, 주차할 때는 보온을 위해서 가급적 실내 주차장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네.
예.
만약 상황이 여의치 않는다면 최대한 바람을 막을 수 있는 그러한 곳을 찾아서 엔진을 건물 벽이나 해 뜨는 방향으로 두고 그쪽에다 주차를 하면 다음날 아침에 시동 걸기가 원활합니다.
네.
네.
네네.
예, 그리고 차 유리에 눈이 많이 쌓이거나 성에가 끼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주차할 때 자동차 커버를 덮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자동차 커버가 없다면 전면 유리에 그 와이퍼 사이에 신문지를 넣어서 그 끼워두는 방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예.
예, 흙탕물이라 눈길을 다녀와서 곧바로 사이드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 이럴 경우에는 자칫 사이드 케이블에 라이닝이나 이런 곳에 수분이 들어가 버-, 수분이 들어가서 얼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네.
예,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사이드 브레이크를 사용하지 마시고 기어를 오르막길일 때는 일 단을 넣으시고 내리막길일 때는 후진을 넣-, 넣으시고 예, 오토 미션인 자동 변속기 차량에는 P를 놓으시고 주차하시면 됩니다.
네.
네.
만약 대비해서 타이어에 그 고인목이나 돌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네.
예.
예, 눈이 오면 도로 제설 작업을 위해 염화칼슘을 사용하시는데 이 염화칼슘이 자동차의 그 차체를 부식시킵니다. 예, 따라서 눈길을 다녀온 후에는 필히 바퀴 주변과 하단부 구석진 곳에 반드시 물을 뿌려 염화칼슘을 제거해야 차량 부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예.
저는 또 안 그래도 게으른 편인데 겨울에는 또 추워서 세차를 거의 안 하고 그냥 타는 편인데 겨울철에 세차할 때는 뭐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이제 많이 추울 때는 차체가 얼어 있기 때문에 자동 세차를 하는 것은 차 외관에 상처를 많이 주게 됩니다.
네. 예.
좀 돈이 들더라도 손 세차를 하시는 것이 차를 그 고가의 차량을 외, 외면이나 이 도막을 보호하는 데는 좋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좀 자동 세차가 좀 싸고 편안한데 그게 어떻게 보면 차 외관에 상처를 줄 수가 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손 세차를 해야 그 보존도가 오래 갑니다.
좀
예.
네.
귀찮더라도 직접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laughs>
네, 겨울철에 무엇보다 안전운전이 제일이란 사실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용진 정비 전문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